안녕하세요, 코파입니다. 장수말벌들이 저렇게 나무의 수액을 먹고 동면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한 마리만 데리고 가서 오늘 장수말벌한테 쏘여보는 컨텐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안 돼!
자, 운 좋게 동면에 들어가려고 하는 여왕 장수말벌을 발견해서 데리고 왔습니다. 그럼 한번 쏘여보겠습니다.
오. 아! 으! 와. 여러분, 침을 장수말벌은 이렇게 넣었다 뺐다를 이렇게 반복합니다. 이렇게. 와. 자, 힘을 줘보겠습니다. 침을 뺄 수 있는지. 네. 와. 주사 바늘에 한 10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오. 아. 와, 빵꾸 났습니다, 여기. <clears throat> 여기 한 번 더 찔러 보겠습니다. 와. 와. 오. 아. 자, 꿀벌과 다르게 장수말벌은 이렇게 한 개의 침으로 여러 번 이렇게 쏠 수가 있습니다. 아, 저 힘을 줘도 좀 뭔가 진액이 안에 말라서 들어갔습니다. 지금 찔러서 그런지 침이 힘이 없습니다. 또 사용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저 또 찔러라고 해도 찔릴 수 없는 것 같습니다.
굉장히 화가 나는데 한번 물려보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 벌, 이,
와, 아, 와, 아유, 아우, 와, 아, 여기 침 쏘인 데라 굉장히 아픕니다. 어우, 어우, 이제 얼마나 붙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침은 더 이상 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와, 여기가 빵꾸가 났습니다. 와, 여러분 침이 다시 살아났습니다. 이거 보시면 아까 수분이 말랐었는데 몸속에서 다시 침이 재생했습니다. 이번에 여기도 한번 쏘여 보겠습니다. 이 살을 뚫을 만큼 힘이 없습니다.
자, 여러분, 장수말벌에 쏘이면 이렇게 뚱뚱 붓고 통증이 굉장히 심합니다. 그래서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